은우야, 엄마 어딨다? 은우야, 엄마 어디 있게? 엄마 어디 까꿍? 안녕. 불러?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한번 부르고요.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. 몇 대 있지 포크레인? 두, 맞아, 두.
나?
포크레인 저기도 있고. 와, 포크레인 엄청 열심히 일하네. 근데 포크레인 둘 해봐, 둘. 포크레인 둘. 포크레인 있지? 포크레인이 쭉쭉 찍어 찍어 하고 있지. 간 덤프트럭. 덤프트럭 어디 가요? 비행기네? 떴다 떴다 비행기. 뭐야? 나무.
꿍! 어, 은우 자나? 은우 자나? 안 자네? 은우 자나? 은우 자나? 어, 은우 자나? 안 자네?
뿌뿌.
어, 뿌뿌. 새가 뿌뿌 그러네?
뿌뿌. 뿌뿌.
어, 새가 뿌뿌.
까까까까까.
어, 새가 깍깍 그러지. 은우야. 자, 젤리 맛있어? 엄마 잉크 해줘. 아유, 예뻐라. 몇 개야? 둘. 이건 몇 개야? 1, 맞아.
이렇게 하면 몇 개야?
해.
셋.
아, 셋.
이렇게 해야지. 셋. <laughs> 잘했어.